충전한 김에 흔히들 지주사 디스카운트 라고들 하는데 지주사들은 어떻게 공부해요?
<clears throat> 딱 하나 배당입니다. 딱 하나 배당이에요. 그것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주사는 요거만 마지막으로 요거, 요거만 말씀드려 갑시다. 한 시 넘었으니까. 지주사랑 지주사의 특징은 사업회사가 있고 사업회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또 여기 또 중간 지주사가 또 있어. 여기 밑에도 사업회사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회사들이 일반적인 구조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냐 그러면은 사업회사는 장사를 해서 돈을 벌지. 그죠? 그리고 사업회사가 또 장사해서 돈을 법니다. 또 사업회사가 장사를 해서 또 돈을 벌어요. 사업회사가 장사를 해서 돈을 벌어. 그럼 웃긴 게 뭐냐 그러면은 오너는 회장님은 어디 계시는데 회장님이 이 지주사라는 걸 들고 있기 때문에 지주사가 중요하다 혹은 지주사가 경영권 승계에 이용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회장님이 여기 있어요, 포지션이. 그럼 회장님은 여기서도 월급을 받으시고 여기서도 월급을 받으시고 여기서도 월급을 받으세요. 여기서도 월급을 받으시고 여기서도 월급을 받으시고 여기서도 월급을 받습니다. 돈은 일단 월급을 다 받아. 왜냐면은 뭐 사내 이사, 대표, 씨이오 일단 명함은 다 있잖아. 어, 나가 명함은 다 있어. 이렇게 되는 거거든. 명함은 다 있어. 명함은. 그러고 난 뒤에 또 뭘 받습니까? 이 지주사라는 회사가 그래도 뭔가 사업은 해야 되잖아. 얘도 상장시켜놓고 얘도 상장시켜놓고 얘도 상장시켜놨으니까 다 이제 주식으로 거래가 되는 애들이니까. 그럼 뭐 해요? 요렇게 로열티를 올립니다. 로열티를 올려요. 그리고 혹시나 이런 회사들을 나중에 엠 앤 에이 할 수도 있는 거고 혹시나 저런 사업회사들에 대해서 적대적으로 이렇게 뭐 지, 지분 공격 같은 게 들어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제일 알짜가 되는 뭘 들고 있어? 부동산은 얘가 다 들고 있는 거야. 부동산은 지주사가 다 들고 있어요. 부동산은. 부동산은. 그러니까 제가 아까 로열티 말씀드리고 뭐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핵심이 되는 부동산은 얘가 다 들고 있어. 지주사가. 그리고는 심한 곳은 뭐도 들고 있냐? 특허도 얘들이 다 들고 있어요. 특허도. 특허 중에서 진짜 돈 되는 거는 밑에 회사 알앤디 센터 그 기업부설 연구소에서 만들어서 이걸 지주사가 매입해줘. 비싸게. 그리고 나중에 뭐해? 로열티 내서 기술 쓰는 거야. 핵심은 얘가 다 들고 있습니다. 지주사가. 그리고 그러면서 이 지주사에서 뭐 받아가요? 법인카드 받아가고 법인카드 쓰고 또 뭐해? 여기서 배당 받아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나마 회장님이 지주사라는 것에 있어가지고 이게 회장님은 법카를 쓸 수 있지만 애기들도 그렇고 일가 친척들도 그렇고 다른 임원들도 그렇고 지주사를 지분을 다 들고 있을 거잖아. 그러면 회장님만 있는 회사는 뭐 배당 별로 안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아들내미, 딸내미, 뭐 와이프, 형님, 누나, 형수님, 조카 둘, 손주, 손녀까지 들고 있다. 지주사를. 그러면은 그냥 스무스하게 배당을 뿌리는 거야. 손자, 손녀가 법인카드 쓰는 건 말이 안 되니까 스무스하게 배당을 뿌리는 거야. 이게 배당이라고 이게. 그러면서 배당을 두둑하게 뿌리거든. 그래서 시가 배당률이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지주사가 꽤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좀 기업이 커지면은 회장님이 들고 있는 회사다라는 이유로 회장님 욕할 수 있잖아. 욕먹기 싫어서 두둑하게 배당을 뿌리는 경우도 있어. 배당을 저, 조금 조금 늘려주는 이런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사, 오 퍼센트 정도의 지주사 배당률이라 그러면은 은행이랑 비슷하고 예금이랑 비슷하니까 그 정도 되면은 지주사 투자할 만하지. 사, 오 퍼센트 되면. 근데 사, 오 퍼센트가 안 돼? 그럼 지주사 투자할 필요가 없지. 은행 예금 넣는 게 나아 지금은. 채권 사는 게 나아 지금은. 그래서 대부분의 지주사가 과거에 이렇게 거래됐어요. 익절하고 싶죠? 싸게 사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성물산이 어떻게 보면 지주사 역할을 하잖아. 여기 배당 얼마? 일 점에서 이 퍼센트. 이거 자주 말씀드렸어요. 지금 좀 바뀌었는데 고금리 시대다 보니 이천십오, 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십팔, 십구 년까지 한 오 년? 그 정도 딱 그 재무제표랑 배당을 까보면 이렇게 거래됐어. 삼성물산이 일 점에서 이 퍼센트 정도. 대한민국 넘버원이잖아. 삼성이잖아. 다음 누구? SK랑 현대모비스는 이게 순환 출자니까 패스할게요. SK랑 LG랑 얘들 얼마? 여기서 거래됐어. 클래스야, 클래스. 이게 지주사 기준으로만 딱 보시면 클래스가 나와요. 그리고 누구? 효성이랑 두산 같은 애도 육에서 팔 퍼센트 나왔어. 그리고 중간에 딱 말씀드린 게 뭐야? 은행통신이. 얘들은 그냥 배당 많이 주는 애들이잖아. 포스코 포함. 포스코는 오에서 육 퍼센트인데 은행통신이 사에서 오 퍼센트에서 배당 요 정도에서 나왔어요. 이게 클래스거든. 그럼 생각해보라고. 지주사가 배당이 일 퍼센트라 그러면 살 이유가 있어요? 삼성보다 대단해? 그러면 사야지. 지주사가 배당이 사 퍼센트래. 은행통신업종이랑 비슷한 성장률을 보여? 은행통신업종처럼 계속해서 주주 환원을 늘려주는 기업이야? 그러면 사, 오 퍼센트에서 사면 돼요. 효성이랑 두산은 망하니 뭐니 정치권 비리가 어쩌니 저쩌니 그런 얘기 나왔었잖아. 그러니까 얘들은 은행통신보다 저평가. 일반적인 지주사는 은행통신 수준, 대기업들은 은행통신보다 배당 낮게. 이거라고. 이게 클래스야. 지금도 봐봐요. 부, 부실한 애들은 지주사 보면은 지주사도 배당률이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나와. 근데 여전히 쌩쌩하게 잘 나가는 애들, 지금 SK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 소각까지 합치면은 지금 배당 사 퍼센트예요. 그리고 지금 은행통신 같은 경우에 배당이 오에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나오지. 고금리이기 때문에 요게 조금씩 더 증가했습니다. 조금씩 더 늘어났어요. 조금씩 더 이렇게. 효성 칠 퍼센트, 통신사 칠 퍼센트다. 어떤 거냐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통신사요. 효성이 고정배당입니다. 효성이 배당금이 안 늘어. 그러니까 효성은 배당을 기준으로 보여서 아 이런 거 이런 것도 이렇게 개똥인데. 효성 아이티엑스라고 있어요. 알지? 여기가 배당 육 퍼센트야. 어? 뭐예요? 이러는 거네. 이게 효성 아이티, 아니 그러니까 포스코 아이씨티 같은 거랑 같은 애거든. 롯데정보통신. 대주주가 조현준 회장이에요. 삼십칠 퍼센트. 여기는 배당 존나 잘 줘. 여기는 배당 안 꺾여. 배당 안, 여기 배당 절대 안 꺾여. 여기는. 왜? 현준이 형 지갑이잖아. 여긴 여기는 여기는 배당 절대 안 꺾여. 대주주가 오오오 대주주가 어 요런 거 있어. 요런 거 찾다 찾다 보면 이런 애들은 뭐예요? 아, 나 뭐래 그냥 묻어놔 씨. 예금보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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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겠지. 묻어놔 해도 돼 이거는. 이런 거 거래가 없긴 한데 지금 살만해요. 지금 나중에 테마로 올라가면 thank you고 뭐 씨. 안 가면 그냥 뭐 배당 받고 뭐 씨. 이런 게 진짜 노잼 변태들이 모아놓는 그 테마주지. 이런 게 여기 노잼 변태들이 이런 거 잘 사나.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나중에 그러니까 사라는 게 아니고 그냥 한 한 주 두 주 사나봐. 그리고 가만 놔뒀다가 나중에 플러스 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되면 이게 왜 올랐냐 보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테마로 올라가. 그 팔면 또 내려가. 노잼 변태는 이런 거 가끔씩 들고 있지. 가끔씩 가끔씩 이런 거 이런 거. 아, 효성 아이티엑스가 요새 한번 갈 때 됐냐 이럴 때도 있거든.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그냥 뭐 없는 돈 셈치고 진짜 그러니까 맨날 그 주식 할 때 이제 빅테크 보고 뭐 반도체를 보고 그런 걸 보는 게 맞는데 이거는 진짜 비상금 계좌. 그러니까 이건 진짜 묻어놓는 거거든. 묻어놓는 거. 그러면 돼요. 어쨌든 지주사에 대해서 저는 계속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지주사가 성장성이 없어. 이게 이게 뭘 성장을 하겠냐 이게. 그리고는 소액주주가 움직일 수 있는 게 없어. 막 사업회사 같은 경우는 다른 데랑 막 경쟁하면서 막 어? 기술 개발해야 되고 막 시장 점유율 이런 거 막 막 해야 되거든. 그런 거 없어 지주사는. 그러니까 뭐만 중요해?
배당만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노잼으로 배당만 보고. 근데 이런 거를 내가 만약에 뭐 지주사, 지주회사인데 일 퍼센트 배당이다 이런 거 처물리면은 야, 지주사 살 거면 LG가 낫지 않냐? 이런 나중에 그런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카카오가 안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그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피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 투자하실 거면 이런 데 투자하셔도 돼. 이런 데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아니면은 이게 에이치디 현대라고 했을 때 현대, 아, 한국조선해양 사시면 안 되고 어디? 현대중공업, 미포조선, 혹은 현대에너지솔루션, 아니면은 이게 뭐 중간에 뭐 현대제뉴인이라고 있긴 있는데 뭐 걔는 비상장이니까 여기 들어있는 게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한국조선해양이 안 되는 이유도 중간 지주사기 때문이야. 한국조선해양은 중간 지주사거든. 이런 구조를 가진 회사들이 너무 많아요, 대한민국에. SK도 들어줄까? 이게 SK 스퀘어잖아. 이게 SK고, 여기 있는 게 에스케이텔레콤이고요. 여기 있는 게 SK 하이닉스야. SK 살래요? SK 스퀘어 살래요? SK 하이닉스 살래요? 그러면은 하이닉스 사야지. 그죠? 이런 부분이 어찌 보면은 투자에 있어서 이제 핵심적인 포인트다 라는 거고, 한국조선해양은 삼호중공업 있잖아요. 그런데 삼호중공업이 제일 사이즈가 작죠. 울산조선소, 현대중공업이 제일 크니까. 그러니까 삼호는 별로라고 생각해요. <laughs> 메리트가 없어. 차라리 미포가 낫지. 아무튼 이런 부분에서 어, 지주사 투자, 우리나라 투자 위험한 부분이 많고 우리나라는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공부하세요. 공부. 공부 좀 해라. 공부. 그죠? 난 공부 많이 했다. 자, 요렇게 해서 다시 보기 좀 잘라놓고 지주사 투자는 이렇게 해야 한다.